자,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 하는 설교 제목으로요. 사도행전 24장 1절서부터 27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조금 길지요? 그랬어요. 앞부분 1절, 2절, 뒷부분 26절, 27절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요. 마지막 27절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소하니라.
바울을 부르매 더둘로와 호소하여 하더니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동시에
이태를 지내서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대신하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대신하니 마음을 얻고자 하여 두니라. 아멘.
아멘. 자, 우리 다 같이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위 분들을 보시고요. 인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자, 일주의 삶이 평안하셨습니까?
아멘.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주는 어떤 근심과 염려 속에서도 성도가 아주 아주 평안할 때 그 상태가 믿음의 정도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을 믿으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이 세상이 주는 염려와 근심을 모두 이겨낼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고 정금같이 나오리라는 축복을 예비하시고 있는 겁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으실 차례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바로 그만큼만 정금으로 돌아옵니다. 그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고 또 나누면서 또 이웃들과 나누면서 살게 됩니다. 아직 무엇인지 모르겠다 싶으시면 하나님은 아실 때까지, 여러분들이 다 아실 때까지 기다려 주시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10장 15절에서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량 밖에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더할수록 우리의 한계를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위대하여지기를 바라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할수록 우리의 한계를 따라 그만큼 더욱 위대하여지기를 바라노라 라고 말합니다. 결국은요, 다른 사람의 수고로, 다른 사람들이 믿음으로, 다른 사람들이 뭔가 어떤 성장하는 것으로 우리들의 믿음이 달라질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은요, 우리가 더할 때, 우리가 그 성장할 때, 우리가 뭔가 변화를 꾀할 때 그 성장하는 만큼 위대하여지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된 삶을 누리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는가 하는 것만큼, 미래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는가 하는 만큼, 그 삶이 믿음의 삶이었다면 그 한계를 따라서 우리는 성공하고 승리하는 겁니다. 누구나 누구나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입니다. 대충 살겠다 싶으시면 대충 살다 그냥 죽는 겁니다. 주어진 인생에서 뭔가 큰 일을 저지르고 싶으시다면 그런 큰 믿음을 소유해야 됩니다. 이런 축복이 충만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부터는요, 다시 신약 성경으로 와서 계속 사도행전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강의한 내용은 사도 바울이 죽음을 무릅쓰고 벨릭스 총독에게로 갔습니다. 사도 바울은 호의를 받고 가는 것인지 아니면 죄수의 신분으로 가는 것인지 모를 정도로 삼엄한 경비와 호의를 받고 무사히 헤롯궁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벨릭스 총독은 사도행전 23장 35절에서 가로되 너를 송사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헤롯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로 끝을 맺었습니다. 이제 사도행전 24장에서는 사도 바울은 헤롯궁에서 보호를 받으며 재판을 받고 또 복음을 증거하는 삶으로 이어지고 있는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1절에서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사 더둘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소합니다. 여기서 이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대동한 더둘로는요, 그 당시 행정장관의 어떤 법정에서 일하는 직업적인 로마의 변호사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유대인들은 보다 법리적인 논리로 사도 바울을 제압하려는 의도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현하면 합법적인 사형을 생각했다는 거죠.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사도 바울을 로마로 보내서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구체적인 계획이 있었기 때문에 죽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에는요, 하나님의 계획이 우선합니다. 지극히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그저 이렇게 이런 일이 생겼나 보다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아닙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에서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자, 한 앗사리온을 여러분들 생각할 때 화폐 단위로 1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참새 두 마리가 한 1전 정도, 결국은 미미하다는 거죠. 별 볼 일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다 간섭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은 이 세상의 일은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 흔한 참새도 떨어지지 않는데 하물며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삶에서 복음을 가지고 살겠다고 몸부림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모른다 하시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아무튼 이제 바울에 대한 송사는 시작됩니다. 그것도 변사 더둘로는요, 아주 아첨하는 말을 시작합니다. 본문 3절에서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을 인하여 여러 가지로 개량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으로나 어느 곳에서나 감사무지하옵나이다 라고 말하면서 아첨을 딱 해요. 그런데 당시 나타나고 있는 이 사회적 현상은요, 계속되는 어떤 반란과 폭동, 그게 엄청났어요. 그 지역. 지금은 또 중동 지역에는 반란과 폭동 속에서 살고 있지만 아무튼 그 땅이 그런 땅인가 봐요. 그 당시도 마찬가지였었죠. 그런 상황을 벨릭스 이 총독은 무력으로 제압하고 있었는데 그 시기는요, 아무튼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이 로마의 폭정에 대한 거센 반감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말은 변사 더둘로의 아첨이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더둘로는 송사를 시작합니다. 본문 5절에서 보시면요, 이 사람은 염병이라 천하에 퍼진 유대인을 다 소요케 하는 자요라고 시작합니다. 이 말은 사도 바울이 뭐예요? 전염병과 같은 존재라는 거죠. 전염병과 같은 존재. 사도 바울만 만나게 되면 모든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진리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단을 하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을 믿고 자신들도 부활하고 영생을 얻겠다고 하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삶의 행적을 쫓아 그의 명령대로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겠다고 결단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사도 바울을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고 말해버립니다. 더 나아가서요, 본문 6절에서 보시면 이 사람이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다는 겁니다. 이에 대한 바울의 변론은 본문 11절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바울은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12일밖에 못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잖아요. 12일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면서 무슨 소요를 일으켰겠냐고 하는 거예요. 무슨 소요를 이게 책동하고서 뭔가 그 음모를 꾸몄겠냐는 거죠.
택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어지는 본문 12절에서 저희는 내가 성전에서 아무와 변론하는 것이나 하는 것이나 회당과 또는 성중에서 무리를 소동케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보면요, 지금 사도 바울은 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사실 나실인의 규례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을 도왔어요. 그 뭔가 묵언 수행을 하고 뭔가 수행하는 사람을 돕는데 무슨 얘기를 했겠냐고요. 얘기가 안 되는 거죠. 뭔 책동을 했겠어요. 근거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본문 13절에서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네, 증거가 없다는 거예요. 증거로 보일 것이 없으니까 얘네들이 말하는 건 지금 거짓말이라고 하는 거죠. 또한 저들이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고 말한 것에 대하여서는 하고 또 설명을 해요. 본문 14절에서 나는 저희가 이단이라고 하는 도를 쫓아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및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라고 말합니다. 즉 저희들이 자신을 이단이라고 하지만 바울 자신도 저들의 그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는다는 거예요. 나도 저들이 믿는 걸 지금 나도 믿고 있는 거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또 본문 15절에서는 하나님께 향한 소망도 나도 가졌으니, 저들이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졌다고 한다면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리라. 네? 결국 바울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그에 따른 부활을 믿고 있기 때문에 본문 16절에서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꺼리낌 없기를 힘쓰노라. 네, 그 당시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말하는 자신도, 이 바울 자신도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대로 소망을 갖고 살려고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꺼리낌 없이 살기를 힘쓰고 있다는 거죠. 그 당시 신앙 모습이나 지금의 신앙 모습이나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도 이렇게 한번 살아보려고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나 또 주위의 사람들 앞에서 꺼리낌 없이 담대하게 그 믿음의 삶을 보여주려고 합니까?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들이 송사한 것은요, 성전을 더럽힌 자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 부분은요, 본문 17절에서부터 21절에 이르기까지 말하기를 바울 자신은 예루살렘에 와서 단지 구제금을 전달하고 결례를 행했을 뿐이다 라고 변론을 합니다. 따라서 성전을 더럽혔다는 제목은 아시아로부터 온 자들이 꾸민 음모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본문 21절에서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가 있을 따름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 말의 의미는 너희들이 송사하는 것 중에 다 너희들이 믿는 하나님 나도 믿어. 너희들이 가진 소망 나도 가지고 있어. 그렇다면 지금 뭔가 이 부활, 죽은 자에 대한 부활을 말하는 것밖에는 남지 않는데 이 대목도 그렇지 않니? 너희들도 믿지 않아. 너희들도 부활의 소망을 갖고 있잖아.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부분 아니겠니? 라고 지금 이 대목은 너희들도 믿고 있다고 지금 말하고 있다는 거죠.
이쯤에서 결론이 안 나는 겁니다. 벨릭스 총독은요, 그래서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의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이 바울을 지키되 본문 23절에서 자유를 주며 친구 중 아무나 수종하는 것을 금치 말라 하니라 하는 명령을 내려요. 여기서도 바울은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감옥에 있는 것인지 보호를 받기 위해서 감옥에 있는 것인지 모르는 그런 기가 막힌 방법으로 로마 당국의 보호를 받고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 와중에 벨릭스는 바울의 강론을 듣게 됩니다. 결국 이게 무슨 얘기겠죠? 이제 복음은 로마의 귀족들에게 전해지는 거예요. 로마의 귀족들에게 이제는 이 복음이 증거되면서 많은 소문이 나게끔 되어 있죠. 그래서 많은 자들이 그 바울의 얘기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또한 이 벨릭스는 워낙 이 뇌물을 좀 좋아하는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참 그 성품 그대로도 사용하세요. 벨릭스가 뇌물을 좋아하니까, 이 바울이 로마의 시민권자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신에게 뇌물을 적당히 좀 주면 적당히 좀 풀어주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대놓고 뇌물을 달라고 말하기가 좀 뭐하니까, 그래서 본문 26절에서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하는 겁니다. 더 자주 부르니까 바울은 더 자주 복음을 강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실상 지금 이 바울의 삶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상황이 벨릭스는 이 돈을 이게 받겠다고 지금 그렇긴 하지만 사실 지금 바울의 삶의 모습은 자신의 유익을 위한 삶이 아니에요. 천막을 짓고 그 천막을 많이 로마 당국에다가 납품하겠다는 내용이 아니에요. 복음에 대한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일을 지금 사도 바울은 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인생살이에서 어떻게든 돈으로 해결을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자신은 돈이 없더라도 구해서라도 이 방편을 마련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세상에 누가 하나님의 일에 정당치 않은 것으로 돈을 씁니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뇌물을 주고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예. 다만 이 하나님은요, 이 바울이 이곳에서 정당하게 복음을 전하는 시간을 벌게끔 그렇게 예비하시고 있다는 거죠. 예, 거의 2년이라는 세월을 로마의 보호를 받으면서 로마의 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우리를 수단 삼으셔서 일을 하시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2년, 그러면 참 어떻게 보면 짧다, 어떻게 보면 길다 하실지 모르지만 고난 가운데 있는 2년 참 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부분들은 그것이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로 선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일에 충실할 때, 그 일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택한 백성을 사용하셔서 지경을 넓혀주시고 또 다른 축복을 주시게끔 되어 있는 겁니다. 아무튼 한편으로 이 사도 바울은요, 복음의 사역을 열심히 감당합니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돌아오는 자신의 삶의 모습에서 돌아오는 것은 더 칠흑 같은 암흑이 와요. 예, 왜 그렇죠? 이제 지경이 옮겨질 때가 가까워졌다는 거죠. 바울의 입장에서는 상황이 점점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뭐냐면 본문 27절에서 보시면요, 이태를 지내서 2년 동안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면서 살았어요. 그러다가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대신하니, 그러니까 이제 총독이 바뀌게 된 거죠. 그동안 좀 자기하고 연을 가지고 있었던 총독이 바뀌어요. 그래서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즉 벨릭스 입장에서는 이제 뭐 이 폭동을 염려해서 이 바울을 그냥 풀어주기도 뭐하고 또 이렇게 붙잡고 있자니 참 별다른 어떤 죄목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 폭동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냥 바울을 붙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와중에 이제 총독이 바뀝니다. 즉 바울을 은근히 비호했던 벨릭스 총독이 물러나고 베스도 총독이 부임하면서 이 바울은 점점점 어려운 칠흑 같은 미궁에 빠져들기 시작하는 거죠. 이후 우리 바울의 인생에서 바울은 또 다른 고난으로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결국 바울에게는 더 험한 고난의 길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한 걸음 더 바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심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요, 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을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 나가시는지를 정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신 것, 그 이면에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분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이 권능을 가지신 분이 저와 여러분들을 믿고 계시다는 겁니다. 욥기 1장 8절의 말씀을 보시면 욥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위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것이 욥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사단아, 너 욥 봤지? 응. 자, 얼마나 쟤 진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아름답냐. 저렇게 순전하고 저렇게 정직하고 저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없어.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평가하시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참소하는 사단에게 뭐 한 거예요? 욥에 대해서 자랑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하시고 이렇게 자랑하시고 있다는 거죠. 이때 사단은 욥에 대해서 얘기해요. 아니 하나님, 욥이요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까? 욥의 소유를 치게 되면 결국 하나님을 욕하게 될 것이라고 참소를 하고 있다는 거죠. 아이 무슨 소리예요? 아이 욥, 제가 지금 하나님 지금 등 따시고 배부르고 등 따시고 하니까 지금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지. 아 제가 지금 고난을 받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해보세요. 결국은 하나님을 배신하게 될 겁니다. 하면서 평가절하를 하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은요 결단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결단하십니다. 욥기 1장 12절에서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붙이노라. 무슨 말입니까? 이때부터요 욥은 고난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마음으로 이 사단에게 욥을 내주셨을까요? 믿으시니까. 결국 믿으시니까 하나님은 사단에게 모든 고난을 허락하신 겁니다. 욥이 어떤 고난을 처했다 할지라도 사단아, 욥은 절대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다라고 믿으셨기 때문에 욥이 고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살게 됩니다. 소유물을 도적질 당하고 자신의 아들, 딸들까지도 완전히 다 죽어요. 예, 인간이 겪기에는 감당하기 힘든 그런 고난을 겪습니다. 아마도 욥은 죽고 싶을 그런 마음, 그런 죽고 싶은 마음에 싶을 정도였을 거예요. 예. 그럼에도 하나님이요, 욥을 사단에게 내어주신 것은 믿는다는 거죠. 욥은 소유가 많고 적음의 그 연고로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욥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먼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사단이 어떤 고난으로 흔든다고 해도 사단, 너가 생각하는 것처럼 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확실하게 믿으셨다는 겁니다. 같은 이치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고난이 있고 막힘이 있고 어떤 해결 방법도 없어서 죽고 싶을 정도의 마음이 되었다면 하나님은 그만큼 여러분들을 믿으신다는 겁니다. 절대 사단의 뜻대로 쓰러지거나 좌절하거나 멈춰서지 않을 것을 하나님은 믿고 계시기 때문에 허락하신 거예요. 그렇죠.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는 항상 욥을 읽을 때마다 생각해요. 아니 이렇게 순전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을 왜 하나님은 그 고난 가운데 내버려 두셨을까? 아니요. 예, 믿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사단아, 네가 아무리 찌고 뺏고 해도 결국은 욥은 나를 경외하는 마음에 조금 더 흔들림이 없을 것이다라는 그 믿음이 있으셨기 때문에 한번 해봐. 이 마음이었다는 거죠. 결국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모든 어려움과 고난은 너희들도 이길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와 같은 그 어려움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요, 또 한 번 위로를 하십니다. 길을 가지고 계세요. 다시 한번 다른 방편도 가지고 계시는 거죠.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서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예. 예. 이렇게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택한 백성의 믿음만큼 계속 하나님은 일을 하시고 계시다는 거죠. 네가 그것은 안 되겠다 싶을 때는 피할 길도 주시는 거예요. 큰 믿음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한다면 너는 할 수 있다 하고 더 격려하시는 거고요. 그렇죠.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의 인생에서 오늘 말씀 이후에 그의 삶에서 벌어질 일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정작 이 사도 바울은 모르지요. 사도 바울은요, 베스도 앞에서 재판을 받고 이제는 로마로 갑니다. 근데 그 로마로 가는 길에 복음을 전하겠다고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가는 그 길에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고 죽음이라는 고난에 당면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여러분들 죽고 난 다음에 두려울 게 없어요. 죽었으니까. 그러나 그 죽기 전에 그 공포는 인간이 최악이래요. 사실 그 죽기 전에 그 공포 때문에 못 죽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그 귀한 사명을 가지고 로마로 향하고 있는데 죽음의 공포 앞에서 언제 바다에 빠져 죽을지 모르는 그 공포 앞에 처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과연 무엇을 원하시는 거냐 이거죠. 예. 우리 보기에도 그렇잖아요. 우리 보기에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았는데 이제 조금은 좀 편안해도 되지 않겠나 싶지만 더 큰 고난을 당합니다. 너무 심하다고 생각되지만 하나님의 계획대로 사도 바울이 로마의 법정에 서려면 담대함이 훈련되어져야 합니다. 예, 목숨을 내놓을 정도의 담대함이 필요하기 때문에 죽음을 예고하는 유라굴로의 광풍 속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끔 만드시는 거예요. 사도행전 27장 24절에서 바울아, 두려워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행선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성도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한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네가 가이사의 앞에 서야 하겠고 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왜 광풍이, 이 폭풍이 들이칩니까? 그 폭풍 앞에 담대함을 훈련하라는 거죠. 너희 뒤에는 내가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 뒤에는 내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너는 담대함에 훈련받고 로마 법정에 서서 복음을 증거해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같은 이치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한 사도 바울의 인생 앞에 당면한 모든 시험은 감당할 만한 시험이라는 거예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시겠다고 다 말씀해 주시고 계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고난 앞에 먼저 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여러분들의 인생에 대해 결론을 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놈이라고 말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겠고 또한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능력이 축복을 더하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앞에 놓여있는 그 무거운 짐이 너무 버거워서 너무 버거워질 때 왜 나에게만 이런 고통을 주시냐고 하실지 모르지만 그동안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겨왔다면 비록 현실의 삶이 더욱 칠흑 같은 암흑으로 빨려 들어갈 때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곧 이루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반면에 우리는 어떻게 돼요? 반면에 우리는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고 주 안에서 성공하고 승리할 때가 가까워졌다는 겁니다. 요셉의 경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요셉이요, 종살이를 열심히 감당하지만 이어지는 삶은 뭐였죠? 축복된 삶이 아니라 옥살이라는 더 깊은 고난의 연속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 길이 하나님을 영원하게 하는 길이었어요. 옥에 가지 않으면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을 못 만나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잘 살았지만 하나님이 축복하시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거쳐야 될 단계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옥살이를 잘 감당하고 난 다음에 요셉에게는 애굽의 총리로 성공하고 승리하는 길이 열렸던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유대인들의 연속되는 그 살해 위협이라는 그 고난 끝에서 언제 죽을지 몰라. 그런 상황에서 끝까지 이방 민족이었던 로마인들에게, 물론 귀족들이었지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게 되었던 겁니다. 심지어 이후에 313년에 로마는 콘스탄틴 대제 때 기독교를 정식으로 공인합니다. 유대교가, 여러분들 그 당시 유대교가 로마에 의해서 공인된 게 아니에요. 유대교는 히브리 민족의 신앙으로 한없이 작아졌지만 하나님은 기독교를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복음의 지경을 넓히셨다는 거죠. 대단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민족들은 AD 70년대, 79년 그 정도 때 로마 디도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예루살렘 성전이 박살이 나버립니다. 돌 위에 돌도 남겨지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그야말로 폐허가 돼버려요. 그 이후에 이 사람들을 어떻게 됩니까? 유랑생활합니다. 뿔뿔이 흩어집니다. 힘을 못 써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기독교는 결국은 로마로 가서 그 로마 사람들에 통해서 공인되는 그 엄청난 역사를, 이런 일의 시작이 누구였죠? 바울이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복음을 전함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무엇을 하나님이 어떻게 쓰실지 모른다는 겁니다. 비록 작아 보이고 비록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은 여러분들의 믿음 가운데 그것을 받아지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감당할 때, 준비를 할 때 여러분들은 엄청나게 크게 정금같이 쓰시게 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고자 합니다. 꼭 여러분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서 무엇인가 꽉 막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믿으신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어려운 중에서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대로 살고자 할 때 더욱 쪼여오는 이 삶의 현실이 있다면 이제 영광의 날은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한다는 거죠. 그날에 여러분들을 참소하였던 이 사단의 세력은 짓밟힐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였던 여러분들의 마음은, 순전하고 정직하였던 여러분들의 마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복을 받게 되실 겁니다. 기죽지 마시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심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무엇이 가운데 이토록 하나님 쓰시고자 하나님 저희들을 믿고 계시는지는 모르겠사오나 하나님 저희들이 채워야 될 믿음이 있다면 채워주시고 저희들이 버려야 될 것이 있다면 버리게 하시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삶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저희들은 천금 같은 그야말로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